안녕하세요. 오늘 이 나무 펜스를 칠해야 돼요. 노란색으로 칠할 건데 날이 좋아서 오늘 다 칠해야 되는데 이분은 청소를 하고 계시네요. 일단 젯소를 먼저 칠해야 돼요. 저기 우리 똥강아지 저기서 또 뭐 주워 먹고 있네. 조이! 뭐 먹어? 너 뭐 먹어? 이놈의 새끼가. 너 뭐 먹어? 조이 뭐 먹어? 어? 뭐하니? 조이? 조이! 이제 디테일이.
잘했는데.
이것만 하면 이제 노랑이는 금방 할 것 같은데.
잠깐만. 야, 조이. 응? 여기 동네 다 울려 임마. 나 엄마한테 갔다 올게. 조이 좀만 있어. 얌전히 있어. 알았디? 왜? 알았어, 알았어. 안 갈게, 안 갈게. 오, 이제 디테일 작업 들어가는 거야? 놔. 조이 놔. 이거 놔. 조이 놔. 근데 젯소가 원래 하얀색이었나?
그러니까.
아이야.
어때? 페인트 바르는 여자 섹시하지? 섹시하게 바르려면 이렇게 발라야 돼.
어떡해? 나이스. 하지마.
야, 조이야, 일로. 하루 종일 간식 그러니까 짖고.
손님만 내쫓구만.
너 제수가 원래 하였나?
어후.
멋있어?
뺑키칠 잘하네.
이거 원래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자기가 커피 먹느라 바빠가지고.
맞다. 나 커피. 자, 저 일로 와봐. 오늘 가게에 손님은 없군.
야, 오늘 없어. <laughs> 오늘 그냥 이거 바르는 날이야.
아, 원래 섹시하게 발라야 되는데.
방구 한번 껴줘요. 붓으로?
응.
아,
아, 또 커피 볶느라 또 자기는 하루 종일.
야, 그거 먹지 마.
근데 오늘 바람이 건조해서 되게 잘 마를 것 같아.
그래요? 그래요? 잘한다. 어우, 박사님 잘한다.
아, 엄마 아빠 몰아야 돼, 안
아, 나머지는 붓으로 한다고?
뒷면은 바로 조이야. 조이 아저씨. 뭐가 불만인데요? 말로 해. 왜? 왜 짖는데? 이보세요. 어? 어? 우와! 야, 동물 창피하게 왜 그래? 어? 아빠는 커피를 볶고 있어, 지금. 지금 남편이 창고 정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혼자 바르고 있는데 재미가 없네요. 아까 얼추 칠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뒷면도 칠했는데 한 번 더 칠해야 돼.